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시대 편식이 심했던 왕 TOP 5를 소개합니다. 다섯째, 헌종 이환입니다. 헌종은 단 음식을 좋아해 과자와 과일은 많이 먹었으나 쓴맛이 나는 음식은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넷째, 선조 이연입니다. 선조는 고기를 좋아했지만 매운 음식이나 향신료가 강한 음식은 피했습니다. 셋째, 중종 이역입니다. 중종은 담백한 음식을 좋아해 고기를 많이 피했고 주로 생선과 쌀 종류 음식을 즐겼습니다. 둘째, 세조 이유입니다. 세조는 고기와 젓갈을 특히 좋아했고 과일이나 채소는 별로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첫째, 세종 이도입니다. 우리나라 국왕 가운데 편식이 가장 심했던 국왕은 세종대왕입니다. 세종은 어릴 때부터 고기가 아니면 밥을 먹지 않아 아버지 태종의 걱정이 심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태종은 죽기 전에 아들에게 고기 반찬을 줄 것을 유언으로 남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조선시대 편식이 심했던 왕에 대한 랭킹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